최영은 문신 가문에 태어났지만 병서를 읽고 무술을 익혀 무장의 길을 걸었다. 천삼백오십오 년 그는 동북면의 쌍성 총관부를 수복하고 압록강을 넘어 요양에 이르는 실지 회복에 나섰다. 천삼백칠십육 년 최영은 논산시 연산면 개태사로 올라오는 왜구를 홍산에서 크게 무찔러 이 뒤부터 왜구가 최영을 백수 최만호라 하여 몹시 두려워했다 한다. 천삼백팔십팔 년 이월 명나라는 철령 이북의 땅이 원래 원나라 땅이었으므로 관리를 파견하겠다고 통보했는데 이에 최영은 우왕과 함께 요동의 공격을 결정하고 이성계에게 압록강을 건너 진격을 명령했지만 위화도에서 회군한다. 최영은 이를 맞아 싸우다가 붙잡혀 투옥되었고 귀양을 갔다가 두 달 후 죽임을 당하는데 그의 나이 칠십삼 세, 나에게 탐욕이 있었다면 무덤에 풀이 자랄 것이고 결백하다면 무덤에 풀이 자라지 않을 것이 하는 유언을 남긴다. 이성계는 그 시신을 길에 버리도록 하였는데 그의 최후가 너무도 당당해서 사람들이 시체가 버려진 곳을 지나갈 때마다 경의를 표했단다. 최영은 충신의 아이콘으로 조선 세종 때 재상 중 한 사람인 맹사성이 그의 손녀사위이다.